토론하기라고 하는 이 부분은 어, 우리가 토론을 하자, 토론은 무엇이다 라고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읽는 방법 중요하고 무엇이 중요한지 그 부분을 체크해갖고 그것을 우리가 이제 몸에 익혀서 다음에 지문들이 나올 때, 토론 지문들이 나올 때 그것을 빨리빨리 처리해주자라는 그런 목적성이 있는 겁니다. 알겠죠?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수업을 화법과 작문은 항상 연습하면서 독해하면서 어떻게 읽어나갈지 그 고민을 하는 거니까 음, 여러분들이 안 하면 안 늘어요. 계속 읽는 연습하셔야 되고요. 나중에 이게 어느 정도 개념사 끝나면요. 그때 그때 이제 계속 문제로만 들여가고 문제풀이 계속하면서 그때 그때 이제 막 몸으로 익히면 돼요. 근데 이제 우리 당장 삼월 이십사일에 화법과 작문이 아마 이제 모의고사로서 첫 등장할 건데 음, 그때 이제 어떻게 나올 것이냐라는 거. 그게 이제 좀 관건이긴 하죠. 자, 밑에 보면 토론은요. 먼저 공동의 문제에 대해서 서로 찬성과 반대가 경쟁하는 말하기라고 저번 시간에 얘기, 저번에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경쟁이라는 거는 이겨야 돼. 상대방을 이겨야 돼요. 그래서 네 주장, 내 주장이 맞아. 근데 네 주장은 옳지 않아. 이런 식으로. 누구 앞에서? 청중들 앞에서. 그 안에서 우리가 이제 반대 신문이라고 하는 개념은 뭐냐면 신문은 질문을 하는 거예요. 질문의 형식으로 상대방의 내용에 대해서 좀 궁금한 거 찾는 거. 궁금한 거 물어보는 거, 그리고 답변을 듣는 거. 근데 이 반대 신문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아주 정교하게 상대방의 주장이 논리는 부당하다라는 질문을 하는 거죠. 그거 그렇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아닌 것 같은데요? 라는 그런 질문으로 상당히 예리하고 음, 정곡을 찔러야 돼. 혹은 상대의 논리적 오류를 밝혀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냥 질문 궁금해서 질문하면 안 돼요. 왜? 경쟁하는 말하기잖아. 단순히 궁금한 질문은 나중에 물어보면 되고 찾아보면 되고 상대방이 틀렸어요 라는 아주 정교한 질문을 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 반대신문의 역할은 오류와 허점을 검증한다라는 거. 그리고 청중들이 보기에 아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게끔 도움을 준다라는 이 개념까지. 이 정도 개념이니까 어려운 건 없죠. 자, 그래서 반대신문의 성격은 어, 요것의 허점을 가려냅니다. 그리고 해결 방안 찾아내는 겁니다. 라는 거. 근데 이 반대신문이 협력적 의사소통의 행위라고도 볼 수 있어요. 왜? 상대방의 존중을 담아서. 그리고 우리 적절한 해결 방안, 그것이 맞는지 생각하십니까? 아, 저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럼 그것의 다음 해결 방안은 뭐냐? 혹은 다음에 어, 우리한테 적합한 방법은 무엇이냐? 그거 생각해보자 라고 하는 이런 말하기의 성격을 갖고 있어요. 사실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이 부분은 중요해요. 밑에 절차. 절차 이거 다 외우라는 게 아니라 첫 번째 찬성이 입론을 하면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거. 반대가 반대 신문하는 거예요. 자, 입론 다음에 반대 신문으로 가죠. 그 다음에는 반대 측에서 입론을 하면 누가 반대 신문을 해요? 찬성 측이 반대 신문을 하는 거예요. 자, 입론 다음에는 뭐가 와요? 다른, 다른 찬성과 반대의 입론이 오는 게 아니라 반대 신문이 하나의 세트로 다녀요. 이게 하나의 세트로 나뉜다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죠? 입론, 반대신문, 입론, 반대신문. 뭐 찬성 일의 입론이다, 찬성 이의 반대 일의 입론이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입론과 반대신문은 하나의 세트 단위로 나뉜다, 나뉜다. 그렇죠? 그러고 나서 서로 반론을 합니다. 근데 반대 측의 반론부터 한다는 게 좀 눈에 들어오죠? 이렇게. 그리고 입론이 끝나고 반대신문이 끝나면 아, 반론을 하는구나. 자, 요, 요 부분이 지금 메인이에요. 입론과 반대신문은 같이 다녀야 돼요. 뒤에서 한번 볼까? 자, 먼저 찬성 측에서 입론을 하세요. 입론했네요. 그리고 반대 측에 반대신문이 있겠습니다. 어디까지 반대신문이요?
선생님,
음.
저 하나 음수고 해주시면 안 돼요?
어, 지금 말 괜찮?
네.
안 괜찮네?
괜찮아요.
상대방이 주장을 했는데 오류를 검증한다는 거는 그거 어디서 보셨어요? 그 자료 어디예요? 신뢰할 수 있나요? 당신의 생각 아니야? 그럼 출처를 물어볼 수도 있겠죠. 그렇죠? 어떤 자료의 출처. 신뢰성 부분은 그렇게 자료 출처 물어본 거고, 자, 타당성이라는 거는 이치에 맞는지라는 건데 그게 여기에 타당한 말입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하실 말입니까? 라는 거. 공정성은요, 어느 한쪽으로 막 쏠리지 않는 그런 공정한 관점에서 물어볼 수 있다라는 거. 이 정도. 자, 그리고 구체적인 답변을 요구하는 질문, 구체적으로 개방형 질문을 좀 피하는 게 좋아요. 그렇죠? 그래서 구체적인 답변을 요구할 때 개방형 질문과 폐쇄형 질문 요 두 개가 좀 대비가 되는데요. 개방형 질문은 설명 의문문 느낌이에요. 설명 의문문. 그러니까 뭔가 추가적인 설명을 계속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는 상대한테 좀 유리하게끔 생각하는 건데, 폐쇄형 질문은 뭐냐면 판정 의문문으로서 네, 아니요 두 개로만 대답할 수 있게끔 질문을 좀 좁혀놓는 것도 좋다라는 거. 물론 이거는 뭐 좋다라는 거는 우리가 나중에 실제 토론할 때 해야 되는 건데, 이렇게 질문을 하는지 아닌지를 찾아줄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어디에서? 지문에서. 자, 그래서 토론을 읽을 때는 분명히 이런 입론과 반대신문이 서로 어, 얘기가 날 거고, 하나의 쟁점 부분 단위로 따져주는 거. 이 쟁점 얘기는 좀 빠졌는데, 쟁점이라고 하는 거는 서로 싸우는 지점이거든요. 전쟁하는 지점이거든요. 무엇이 쟁점화 돼갖고 어느 부분을 공격하고 어느 부분에 대해서 음, 오류를 지적하는지 이 반대신문에서 꼭 찾아줘야 됩니다. 그거를 뒤에 가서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지금 이제 눈에 들어오는 구조가, 아, 입론을 하고 나서 반대신문을 하는구나. 자, 미안해요. 반대신문이 <laughs> 여기까지잖아.
음. 여기까지잖아, 그치? 요 사회자가 요 한 줄이 밑으로 내려갔어야 되는데 못 내려갔어요. 편집할 때 미안해요. 자, 토론자 입론을 했고요. 그 입론에 대한 반대신문이 어디까지예요? 여기까지. 반대신문 여기까지. 이렇게 한 세트, 한 세트, 두 세트 정도 입론과 반대신문이 나오네요. 이렇게 끊어서 읽어주는 거는 이제 이해하셨죠? 그럼 이어서 주제를 봅시다. 토론 장면이라는 거 우리 인지를 해주시고 학생 선거 결선 투표제 도입을 해야 된다. 결선 투표제가 뭔지 우리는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요새 어, 많이 나오잖아요. 정치권에서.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누가 찬성, 누가 반대, 얘네들이 서로의 주장과 근거를 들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자, 입론을 했습니다. 그러면 찬성하는 거는 결선 투표제를 도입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겠죠. 결선 투표제를 도입해야 한다. 그 이유, 근거는 뭐예요? 여기서 찾아야 됩니다. 자, 찬성의 그 근거와 이유를 찾아볼게요. 투표율이 낮아요. 문제 상황이죠. 그리고 대표성에 대해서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도입해야 된다고 합니다. 아, 이거에 대한 해결책이 되겠구나. 앞에 이런 문제 상황에 대해서 이것에 대한 해결책으로 도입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이 부분은 문제 상황에 대한 해결책, 결선투표제 도입. 자, 그리고 결선투표제는 무엇인지 여기서 용어 정의 설명하고 있죠. 자, 용어의 정의 부분이라고 요약해 주시고, 여러분들도 이제 결선투표제 몰랐다면 여기서 이제 개념을 잡고 가는 거예요. 과반의 투표자가 없을 때 다수표를 얻은 사람을 후보자로 두 명 정도 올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대선으로 본다면 만약에 한 명이 그 열여섯 명인가요? 열세 명인가요? 아무튼 그 많은 후보자들 중에서 과반수가 없으면은 일 위와 이 위를 다시 한번 투표에 붙이는 거. 그걸 결선 투표제라고 얘기를 해요. 자, 이를 도입하면, 이를 도입했을 때 효과겠네요. 투표율이 높아집니다. 효과. 그래서 도입하자. 또 두 번째, 대표성을 지닌 인정받는 학생이 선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기까지 효과요. 또한 끝나지 않았네요. 서로 다른 의사가 수령, 수령됨으로 후보자의 자질과 능력도 향상될 것입니다. 라고 하는 이 효과들을 얘기하면서 그래서 결선투표제를 도입해야 돼요 라는 말로 주장하고 있죠. 찬성하고 있죠. 이 문제상 투표율이 낮으니까 이걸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투표율이 높아질 거예요. 대표성을 지닌 투표제가 될 거예요. 자질과 능력도 향상될 수 있을 거예요. 라는 요 부분을 누가 반대측이 이제 어느 부분을 정곡을 찌르는 질문을 하는지 봅시다. 아니, 투표 과정을 더 거친다고 결선 투표제를 한다고 해서 후보자의 지능 자질과 능력도 향상될까요? 어느 부분으로 연결해 줘야 돼요? 이 부분.
이 부분을 가서 공격을 한 거죠. 그렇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공격을 했네요. 그러고 나서 찬성 측의 답변을 한번 볼까요? 아, 그렇다고 자질과 능력이 향상되지는 않겠지요 라고 해서, 자, 이 찬성일의 답변은 그러면 반대 측의 얘기를 어떻게 된 거예요? 인정해버린 꼴이 돼버리죠. 그럼 이걸 본 청중들은 혹은 이런 상황에서는 음, 미안해요. 이런 상황에서는 분명히 이 인정하는 부분들을 보-, 봤으니까 찬성 측이 좀 어, 아, 쟤 저렇게 얘기하냐? 어, 분명히 이거 효과 없는 얘기를 그러면은 효과가 없는 걸 여기서, 여기서 주장의 근거로 삼았네 라는 생각을 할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반대 측 두 번째, 어, <clears throat> 토론자가 아주 핵심을 좀 공격한 느낌이네요. 여기까지 한 세트로 어디를 공격했는지도 여러분들이 봐주셔야 된다라는 거. 자, 밑으로 넘어갑시다. 자, 반대 측은 반대합니다. 그쵸? 그럼 반대의 이유라던가 근거를 우린 찾아줘야 해요. 자, 단순, 다, 어, 단순 다수제 후보자 중 최다 득표자가 당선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에 대해서는 개념 정리하고 있죠. 근데 투표율이 높아야 하는 거에 대해서는 공감합니다. 아, 저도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는 인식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과연 결선 투표제가 그렇게 이 투표율을 높이는 해결책이 된지는 생각하지는 않는데요. 그러면은 어디와 완벽하게 달라지는 개념이에요? 앞부분에서 노란색으로 할게요. 투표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 문제 상황에 대한 해결책. 아니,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가 서로 반대되는 느낌이죠. 어, 서로 이게 쟁점이란 거예요. 이것이 서로 반대되는 의견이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쟁점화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의 쟁점으로 볼 수 있고요. 오히려 단순 투표제는 한 번만 행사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더 신중하게 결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더 민주적이에요. 무엇보다 결선 투표제를 도입하면 번거롭습니다. 반대 이유겠네요. 첫 번째, 번거롭다. 시간, 또 투표소 하는 시간과 비용, 비효율입니다. 이런 이유를 들어서 반대합니다 라는 걸로 볼 수 있겠죠. 그렇죠? 또 민주적 절차가 아니, 어, 단, 단순 다수제가 오히려 민주적 절차입니다. 반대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제 반대 신문은 그럼 하나의 세트로서 어느 부분을 공격하느냐, 찬성 측이 공격하는 거. 자, 민주적 절차라고 하셨는데 어딜 공격했어요? 단순 다수제의 요 민주적 절차를 공격하고 있죠. 경선 투표제도 단순 다수제와 같은 방식으로 진행되니까 뭐 이거 이게 더 민주적 아니야? 한 번 더 하는 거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니? 라는 요 부분을 단순 다수제의 민주적 절차가 아니 오히려 음, 유- 우리 오히려 한 번 더 하면 더 민주적이지 않아? 라는 얘기에 대해서 반대측은 뭐라고 대답하는지, 아, 그러네요. 그게 더 민주적일 수도 있네요. 인정해버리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두 학생들은요, 어떤 근거를 좀 잘못된 느낌들은 있네요. 근거에 대해서 잘못 제시한 부분들이 어, 이런 부분에서 체크를 해주시면서 반대신문을 통한 이런 것들에 대한 인정을 끌어냈다. 반대신문을 통해서 인정을 끌어냈다라는 부분들을 토론에서 항상 봐주셔야 돼요. 자, 여기서는 이제 반론으로 넘어갔습니다. 우리 뭐 무한정 길이를 줄 수 있진 않으니까 앞에서는 요 과정을 보면 입론 반대신문, 입론 반대신문, 입론 반대신문, 입론 반대신문 이렇게 네 개의 과정이 나오지만 이거를 지문에서는 길게 주지 못하고요. 이렇게 좀 잘라서 바로 반론으로 넘어간 느낌이에요. 그럼 반론에서는 뭘 해야 되냐면 앞에서 공격당했던 거에 대한 내용 혹은 상대방을 공격했던 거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사실은 그게 아니었어요. 혹은 이게 맞아요. 라고 한 번 더 반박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느 부분이 이제 반박되고 혹은 자신을 대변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한번 정리하면서 찾아주시면 결선 투표제는 유발할 수는 있지만 아니야, 담합이 발생할 수 있어. 이거는 문제점을 다시 한번 제기한 거죠. 뭐에 대한 문제점? 결선 투표제는 문제점이 있어. 그래서 나는 반대야. 따라서 이거는 민주, 민주적 합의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한 번 더 문제점을 강조하면서 반대합니다라는 것을 한 번 더 얘기해주고 있죠. 그 다음에 찬성 측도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비용과 문제 얘기했는데 누가? 반대 측에서 어디에서요? 반대 신문에서요. 근데 그거는 요 학교의 사례를 보니까 이 학교는 언제든지 홈페이지 가서 투표할 수 있어. 그러니까 비용, 시간 거의 들지 않네. 이 사례를 통해서 반대 측이 얘기했던 이 문제 제기에 대한 극복 가능해. 이라고 반박을 하면서 마무리가 되고 있죠. 이 내용을 일단 세트 단위로 입론과 반대신문 단위로 끊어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어느 부분에 대한 어떤 공격인지를 잡아주면서 얘기해 주시고, 공통으로 인정하는 거는 내용에서 뭐 문제점에 대한 얘기는 공통으로 인정하고 있겠죠. 투표율 낮아. 그래서 높여야 되는 거는 인정. 답은 일 번이시고. 자, 말하기 방식인데 이 말하기 방식이라는 거는 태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태도에 대한 얘기는 가서 찾아주면 되죠. 반대 이의 반대 신문 어디예요? 이 부분이죠. 그래서 말한 내용을 지적했습니다. 잘못됐으면 인정하게 하고 있습니까? 어, 인정했네요. 그렇죠? 자, 반대 일은요. 입론에서 반대 일의 입론은 어디예요? 밑에 요 부분이죠. 그렇죠? 요 입론에서 상대방이 제기한 문제점에 대한 원인을 다양하게 분석해서 자신의 주장을 강조하고 있다. 상대방이 제기한 문제점이 앞에 있었나? 지금 현재 투표율이 낮습니다라는 문제점은 있었죠. 투표율이 낮다.
그럼 이거에 대한 원인 분석을 했는지 찾아봅시다. 투표율이 높여야 되는 건 공감합니다. 근데 그런 문제점은 무엇인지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쵸? 이 부분이 지워지니까 답은 적절하지 않은 거 이 번으로 찾아주는 건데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 찬성 일은 반대신문에서 찬성 일의 반대신문은 누구한테 반대하는 거죠? 반대한테 반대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찬성 일의 반대신문 이쪽으로 가셔서 이쪽으로 가셔서 상대방이 한 말을 언급했대요. 자, 요 말을 우리는 재진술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재진술했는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라고 하셨는데, 그쵸? 여기 인용절, 뭐뭐라고, 단순 재진술제가 이렇게 민주적 절차라고 인용된 부분은 앞에 사람이 다시 얘기한 부분으로 재진술했습니다, 언급했습니다 라고 볼 수 있네요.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답변을 이끌어내고 있으니까 그렇게 한 번 더 인정하게끔 만들고 있죠. 답은 그래서 이 번이 더 확실해지고 있고요. 사 번도 볼게요. 반대 일의 반론은 어디서 해야 돼요? 앞에 음, 반대 일의 반론은 여기서 반론 얘기하고 있죠. 반론은 상대방의 주장이 받아들여질 경우 예상되는 문제점이 한 번 더 얘기 나왔네요. 어, 앞에서 문제점 얘기했죠. 그렇게 될 경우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박하고 있고요. 하나 더 반론에서 찬성일 반론 위에 부분이죠. 제기하는 문제점에 대해서 해결 가능할 수 있습니다. 해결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극복 가능합니다. 그거에 대한 사례, 어떤 사례, 다른 학교 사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라는 것까지. 자, 화법과 작문을 읽어나가는 독해는 기본적으로 요약해주면서 읽어나가야 되는 거예요. 요약, 요약, 요약. 요약이라는 거는 뭐냐면 옆에다가 여러분들이 어 이거 지금 뭐 하고 있네, 뭐 하고 있네, 뭐 하고 있네. 저 같은 경우는 옆에다가 뭐라고 써줬어요? 어 문제 상황이네, 이유를 얘기하네. 그렇죠? 그리고 사례를 제시했네, 극복 가능하네. 이런 식으로 내용을 요약한다면 그 부분이 바로 이렇게 선택지에 들어가서 선택지에 들어가서 표현이 되잖아요. 그 말하기 방식 부분은 그 태도라던가 의도, 목적 이런 것들을 찾아주는 거기 때문에 항상 여기는 요약해주면 정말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어요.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요약해주는 게 메인이에요. 요약하는 능력은 앞에 발표하기부터 연설하기 뭐 여러 가지 화법 방법들이 있는데 모든 부분에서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찬성일의 입론에서 언급하지 않는 건 한번 찾아봅시다. 문제 상황을 제시했습니다. 어떤 문제 상황 얘기했죠? 투표율 낮아.
그리고 문제의 원인을 분석했습니다. 아직 문제의 원인을 원래, 원래는 분석해야 되는데 여기서 뭐 분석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 뭐예요? 음, 결선투표제. 결선투표제 하자라고 제시를 했죠. 그리고 용어의 개념 정의했었네요. 어, 여기 정의하고 있네. 우리 아까 요약을 했었고, 예상되는 반박에 대해서 해결 방안을 미리 제시하기도 해요. 자, 요 부분이 하나 체크해 주시면 좋은데, 예상되는 반박을 미리 제시하는 과정도 있을 수도 있어요. 어디에서? 입론에서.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나오지는 않았고요. 주장이 관철했을 때 기대 효과는 마지막 부분에서 나왔었죠. 음, 이런 효과가 있어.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렇게 요약했던 이 부분들이 어떻게 바로 이런 어, 선택지로서 구성이 되는 거. 자, 항상 요약하면서 읽어주는 연습 하셔야 됩니다. 이 지문도 여러분들 눈으로만 보셨다면 다시 한번 요약하면서 그대로 한번 읽어보세요. 그래서 답은 사 번으로 보시는 거고, 하나만 더 연습해 보세요. 요거는 저, 제가 이제 뭐 시간 관계상 지금 할 수는 없고요. 요 부분에 대해서 토론은 어떻게 읽으라고요? 분명히 입론을 하고 반대신문 할 거니까 이거는 세트 단위로 묶어서 어디가 어디를 공격하는지 그거 따져주시고요. 뒤에 반론이 있었나요? 음, 반례, 반론은 나오진 않았네요. 그렇죠? 반론은 나오지 않고 끝난 토론이에요. 이건 길이 관계상 나올 때 있고 안 나올 때 있으니까 지금 여기선 입론과 반대신문이고 어느 부분을 어떻게 공격을 해서 어떤 반응을 이끌어내는지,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언어로 요약하는 연습. 그 연습만 하시면은 화법과 작문은 시간을 당연히 맞아야 되는 거고 시간을 세이브할 수 있는 그 목적성이 생기는 선택 영역이기 때문에 요약하는 거, 그리고 여기서의 토론에서의 핵심 찾아주는 거 항상 연습하셔야 됩니다. 물론 토론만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토의도 나오고 협상도, 이번엔 협상 나왔었죠. 모의고사에 이월 달에 봤던 거. 그리고 뭐 연설도 있고, 이런 말하기에 대해서 그 포인트들을 짚어낼 수 있느냐인 거예요. 근데 지금은 토론의 포인트는 뭐라고요? 입론에 반대신문이 가서 어느 부분 공격하는지, 그래서 어떤 결과값으로 이끌어내는지, 그리고 이 주장을 할 때, 입론을 할 때 어떤 이유와 근거를 들어서 주장을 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체크해 주면서 읽어줘야 된다라는 거. 특히 요약하는 건 잊지 마시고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한번 연습 한번 해보시고 두 지문, 그리고 음, 기존에 어, 요 부분에 대해서 토론하기에 대해서 제가 어, 파일을 하나 올려드릴 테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면서 그냥 눈으로 쓱 봐도 돼요. 이 부분 복습하실 때는. 알겠죠? 자, 여기까지 해보시고요. 문제 그 이월 모의고사 해설 영상 올려놨으니까 그거 안 보신 분들은 모의고사 문제 먼저 푸시고 한 번 더 보도록 하세요. 자, 여기까지 합시다. 자, 승훈 선생님 수업 들어가셔야 돼요.